제목을 한번 따라해주세요. 참 제자의 삶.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조용기 원로 목사님께서 68년을 하루같이 외치시고 또 외치시고 외쳤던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순복음 신앙은 십자가로부터 출발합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모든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영성을 지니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게 되고 예수님의 참제자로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한평생 자랑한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여러분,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예수의 십자가만 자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구원 사역이 완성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죄와 저주와 질병과 가난과 저주를 다 짊어지고 우리를 대신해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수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고 생명의 때 풍성히 얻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능력으로 충만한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믿음으로 되지만 제자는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받을 때 제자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제자의 길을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의 길을 가는 첫 번째 그 길이 뭐냐? 내가 십자가에 죽는 신앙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역설적인 신앙입니다. 죽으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 것입니다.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내가 뭐라 목에 힘을 주고 고개를 들면 주님이 우리를 낮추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한평생 그의 신앙 고백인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할렐루야. 여러분 자신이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와 같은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도 우리 옛사람이 항상 문제입니다. 옛사람이 나를 자꾸 옛 모습으로 이끌어갑니다. 미워하게 하고 싸우게 하고 욕하게 하고 분노하게 하고, 그러니까 다 옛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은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마는 늘 육신이 그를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18절 19절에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옛사람에 붙잡혀가지고 속상해하고 답답해하고 괴로워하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옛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탄식을 해서 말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옛사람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셔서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믿고 성령 받은 다음에 완전히 바뀌어졌습니다. 그가 예수 믿기 전에는 아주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그러한 정치적이고 야망이 큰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의 국회에 해당되는 산헤드린 공회에 거기서 인정받은 차세대 지도자였고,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였고, 로마 시민은 일반 다른 나라와 함께 모든 지위가 달랐습니다. 함부로 누가 붙잡아서 재판할 수 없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졌기 때문에 모든 로마 제국의 법대로 시민을 존중하는 그 당시 로마 제국 시대였는데 로마 시민권자로 태어났죠. 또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 그는 그 가문이 베냐민 지파에서 아주 귀한 믿음의 전통을 지킨 그 유대교 전통을 지킨 집안에 태어났죠. 당시 최대 학자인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가말리엘 밑에서 공부한 또 인재였죠. 그러니까 그는 세상적인 권력의 길을 가고 있었고, 또 지혜와 또 좋은 가문과 로마 시민권의 모든 권세를 갖고 얼마 있지 않으면 본인이 유대민족을 이끌어 나갈 민족의 지도자가 될 텐데 예수 만나서 완전히 거꾸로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가 자랑하는 이 모든 것을 다 배설물같이 버리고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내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최고 학벌에서 공부한 지혜가 많은 사람입니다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청년 지도자로서 차세대 우리 유다 민족을 이끌어나갈 그러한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예수 만난 다음에 거꾸러져 가지고 그는 철저하게 제자의 길을 갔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만이 모든 것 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죽으면 걱정할 것이 없어집니다. 먹을 거 걱정 안 해도 되고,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일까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죽었으니까요. 죽은 사람은 누가 꼬집어도 가만히 있습니다. 발로 차도 가만히 있습니다. 왜? 죽었으니까요. 누가 욕을 바가지를 해도 가만히 있습니다. 마음대로 욕할 테면 욕해라 그냥. 왜? 죽었으니까요. 근데 그래 살아있으니까 누가 뭐라도 뭐라고 하고 화를 내고 같이 싸우게 됩니다. 대부분 악한 원수마귀가 사람들 사이에 들어와서 이간질하는 말을 집어넣고 싸움을 붙이게 만들어요. 아주 가까웠던 사람이 있는데 누가 뭐라 그러더라 하고 싸움을 붙이는 거예요. 이게 마귀 역사입니다. 근데 그 마귀 역사에 속아 넘어갔고 본인 얘기도 듣지 않고 그 사람 미워하고 싸우고 욕하고 하는 경우가 많이 생겨납니다. 왜? 자꾸 마귀는 믿는 사람끼리 다투게 하고 싸우게 하고 욕하게 하고 뒤에서 물고 뜯게 만들어가지고 이 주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교회를 흔들어 놓고 무너뜨리려고 하니까 이거 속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가 들려와도 난 죽었습니다. 난 못 들었습니다. 좋은 얘기는 듣고 할렐루야 감사하고, 부정적인 얘기, 남을 비판하는 얘기, 누가 너 당신 뭐라고 하더라는 얘기, 대부분 다 변질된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를 듣고 영향을 받고 화나고 미워하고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그건 마귀 역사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목하고 하나 되는 게 주님의 뜻이지, 이유여러 막론하고 미우고 다투고 싸우는 것은 마귀 역사입니다. 주여, 나는 죽었습니다. 누가 나를 욕해도 누가 나라고 뭐라 그래도 나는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예수님이 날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면 그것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조용기 목사님을 58년 동안 모셨습니다. 별로 안 놀라신데?
저는 10살 때 순복음교회에 와서 우리 조용기 목사님 말씀하실 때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얼마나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그 어린 나이에 어른 예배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이 모든 예배 다 참석했습니다. 주일날 오전에 교회 학교 갔다가 오후에는 우리 조 목사님 1시 예배나 3시 예배 꼭 참여를 했고, 수요일날 저녁 예배, 금요 철야 예배, 그리고 그 당시는 막 순복음교회가 부흥하던 때라 1년에 부흥회를 6번 7번 하는데 부흥회를 시작하면 월요일날 시작해서 토요일날 끝납니다. 일주일 내내 부흥회 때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서 예배를 다 드렸습니다. 막 불이 떨어지고 은혜가 충만하고 얼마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나타나는지, 교회가 너무 부흥하니까요. 주변에서 제일 좀 싫어하는 교단이, 죄송합니다만 우리끼리 비밀이에요. 근데 장로교 교회에서 좀 싫어했어요. 좀 우리 옛날 속담에 이웃집 땅 사면 배가 아프다는데 요즘은 이웃이 집 사면 배탈 난다고 설사한다 그러는데, 그래갖고 장로교에서 순복음교회다, 2단이다, 3단이다 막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순복음교회 절대 가지 마라. 저기는 이상한 교리를 전하고 있으니까 절대 가지 마라. 근데 제일 많이 와서 우리 가서 은혜 받고 한 분들이 영락교회 장로님들, 영락교회 장로님들이 주일날 1시 예배, 3시 예배 올라가면 잠바 입고 뒤에 앉아서 이렇게 들으면 다 영락교회 장로님들이 장로님들이 서로 얘기합니다. 이 장로도 왔어? 박 장로 왔어? 이러면서 얘기하고 뒤에 앉아서 이렇게 뭐라는지 아세요? 뒤에서 쏘는 거래요. 이렇게 은혜 가는데 왜 가지 말라 그러시지? 그래서 입에 소문에 소문 나서 더 많이 더 많이 와, 더 많이 왔어요. 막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막 와서 그분들이 불 받고 돌아가갖고 그 교회 가서 동료 장로들한테 야, 순복음교회 가서 은혜 좀 받아, 성령 받아야 돼. 그래가지고 그 영락교회에서 가장 중적인 역할하고 북한에서 내려올 때 한경진 목사님을 업고 내려오신 장로님이 간암으로 돌아가시게 되니까 조용기 목사님 가서 기도를 받은 거예요. 조용기 목사님 기도를 받고 이분이 벌떡 일어났네. 그러니까 막 왜 조용기 목사가 남의 교회 장로한테 안수하고 그러냐고. 그리고 장로교 총회에서 이건 뭐 있던 사실이니까 조용기 목사는 사입에 준한다. 앞으로 향후 장로교 어떤 교회도 조용기 목사님을 강단에 세워서도 안 되고 강단 교리하면 안 된다. 총회에서 결정을 했어요.
1983년도에. 근데 조용기 목사님이 그런 장로교회 핍박을 받는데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시고 그냥 주님만 바라보고 세상과 나는 간 것 없이 주님만 보이다고 하는 찬송처럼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셨던 것입니다. 더 성령 충만했어요. 성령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2단 3단 물고 뜯을 때가 83년인데 그래도 10년 동안 붙잡고 있다 풀어줬거든요. 93년도에 풀었는데요. 그동안에 교회가 4배 5배로 부흥했습니다. 할렐루야. 10만일 때 물고 물어뜯었더니 교회가 50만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 목사님을 들어서 사용하신 이유는 철저히 자나 깨나 앉아나 서나 예수님만 자랑하고 십자가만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전했기 때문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평생 말씀을 전하신 삼중 축복의 말씀은 십자가로부터 출발한 것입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의 그 말씀은 십자가를 통해서 출발한 삼중 축복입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면 삼중 축복의 은혜가 주렁주렁 열매 맺히게 되고, 삼중 축복에서 오중복음으로 나아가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중생의 복음, 성령 충만의 복음, 신유의 복음, 축복의 복음, 천국과 재림의 복음. 할렐루야. 그리고 난 다음 이것이 여의도 시대라서 세계로 펼쳐지면서 조 목사님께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서 거룩한 꿈을 꾸고 믿음을 갖고 고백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사천 영청을 온 세계에 펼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을 때 우리 예수 믿고 잘 돼야 되는데 출발이 십자가 신앙입니다. 십자가 신앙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오늘 이후로 누가 뭐라 그래도 여러분, 그 남이 비판하는 소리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내게 하시는 말씀만 듣고 그 말씀만 수정하고 나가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이 됐잖아요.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가려면 내가 죽어야 됩니다. 내가 죽으면 우리는 자유함을 받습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누가 나를 욕하고 나를 모함하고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뭐 그래도 왜 죽었으니까 못 들었어요. 뭐 개는 치도 멍멍이는 치도 기차는 간다고 뭐 질래 말래 말고. 할렐루야.
우리 조용기 목사님 옆에서 다 그냥 정말 기도하셔서 평생 섬기셨던 우리 최자일 목사님. 최자일 목사님 1989년도 11월 달에 천국하셨는데요. 그때 제가 미국 워싱턴 순복음 제1교회에서 목회를 할 텐데 저희 교회를 오셔서 설교를 시작하시고 12교회에 가서 설교하시고 나서 두 주일 있다가 그 LA 김성수 목사님 큰 RM 교회에서 설교하신 후에 천국하셨어요. 근데 그 최재일 목사님 하시던 말씀들 기억납니다. 하도 조용기 목사님한테 사람들이 뭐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속담에 개는 짖어도 기차는 간다 말이 있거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나라에 옛날 완행열차가 빡빡 하고 지나가면 동네 개들이 다 와와와 짖어요. 동네 개들이. 그래서 절대 이 완행열차가 가다 서지 않습니다. 기차역에만 서지 그냥 아무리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개는 짖어도 기차는 간다는 말이 나왔는데 우리 최재일 목사님 뭐라는지 아세요? 개는 짖어도 비행기는 난다. 전 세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셨는데 우리가 그 복받는 비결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우리 조 목사님 그 연단을 받으시면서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시고 믿음으로 전진전진전해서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따라하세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죽으면 다음에 어떤 역사가 나타나냐? 둘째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2장 20절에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님이 사시면 내 삶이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바뀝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것은 어떻게 됐다고요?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새롭게 창조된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성령 충만 받아서 옛사람이 사라지고 내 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그때로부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자 고침받고 문제 해결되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생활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어떤 문제라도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기만 하면 문제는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악한 대적이 우리를 치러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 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환난과 어려움이 다가오지만 환난이 변하여 축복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많은 시련을 겪으면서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또 부흥하고 또 부흥해서 세계 최대의 교회를 이루고, 우리 목사님께서 1958년에 교회를 시작하셔서 만 50년 되는 해에 내가 이제는 원로로 올라가서 뒤에서 너를 도울 테니까 너가 이제는 앞에서 열심히 하라 하시면서 2008년도 5월 14일 날 이제 원로 목사님으로 추대되셨는데, 그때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이제 20개 지성전들은 다 독립을 시켜서 제자들이 그곳에서 또 그 지역을 잘 섬기도록 그렇게 하도록 해라. 그리고 세계 선교하고 교회 개척하는 것은 20개의 제자교회가 한마음 돼서 같이 하고 모든 재산은 제단에 다 둬서 앞으로 절대로 이 교회 내에서 재산 갖고 싸우는 일이 없도록 영구적으로 제단에 잘 보호하도록 해라. 목사님이 말씀 주셔가지고 2020년 1월 1일, 2010년 1월 1일 날 20개 제자교회가 33명과 함께 33만 명 성도에게 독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을 섬기는 가장 큰 교회로 부흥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어릴 때 어머니께서 저한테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저희들 앉혀놓고 애들아 들어라, 목사님은 예수님 같은 분이시다. 하나님의 종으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계속 일을 하시는 분이시니까 목사님 말씀하시면 토달지 말고 네만 해라. 전 그때 그렇게 교육을 받아와서 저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매일같이 가정예배 드릴 때 저희 할아버님 어머님을 통해서 들은 얘기는 주의 종의 말씀에 순종하라 해서 제가 조용기 목사님 58년 동안 잘 섬기면서 단 한 번도 아니오라고 해본 적이 없습니다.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네, 토를 달지 않습니다. 그냥 왜요도 없어요. 네죠, 네. 자네 미국 가서 공부 좀 해라. 네. 이제 돌아올 때가 되니까 돌아와라. 네. 자네 다시 또 미국 가야 되겠다. 베데스다 대학교 지금 학력인가 대학교로 승격해야 되는데 가서 대학교 만들고 와라. 네. 끝나고 나니까 자네 일본 가서 교회를 하나 지어라. 네. 또 들어오니까 다시 또 LA 있는 교회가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 가서 문제 좀 살펴라. 네. 저는 네한 기억밖에 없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꾸 따지는 은사를 가진 사람이 있어요. 교회에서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이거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주님 말씀에는 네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 젊은 친구들은 자네 저 아프리카 쪽에 선교사로 좀 가야 되겠어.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갔다 와서는 기도해 보니까 저는 아프리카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 때는 우리 조용기 목사님께서 가라 하면 그냥 갔어요. 이호선 목사 브라질로 가라. 예. 폴투기 한마디도 못하게 갔어요. 윤전호 목사 파라과이 가라. 예. 자네는 독일로 가라. 예. 김남수 목사님 베트남으로 가라. 예. 베트남이 망하니까 미국 갔다가 독일로 갔다가 다시 미국 가시고, 전일 목사님 독일로 가라. 네. 이태호 목사 미국 가라. 네. 그냥 그 네였어요. 요즘은 민주화가 돼가지고 제가 집사람하고 의논 좀 해보겠습니다. 갔다 와서 우리 내무부 장관께서 안 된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 말씀에는 아멘밖에 없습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그러면 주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4장 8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이 존귀함을 받으시면 주님이 일을 다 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침례 요한이 같이 고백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할렐루야. 그래 되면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일을 하시는데, 이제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제자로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은 믿음의 삶입니다. 조용기 목사님께서 한평생 믿음의 삶을 사셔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여러분 모두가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조 목사님께서 목회자 세미나 하시면서 하시던 말씀이 기억납니다. 저는 신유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믿음의 은사를 가졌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니까 병이 낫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늘 말씀하시기를 나는 믿음의 사도다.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셨다. 믿음으로 내 마음에 보여서 선포하면 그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기적이 일어났다고 목사님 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면 지금도 기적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장 20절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4장 15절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조용기 목사님은 믿음의 사도입니다. 믿음의 사도, 위대한 믿음의 사도입니다. 조용기 목사님 한번 전 떠오르는 게 십자가, 성령 충만, 믿음의 사도, 그 다 하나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성령 충만의 역사가 나타나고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 수많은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이 바로 오늘 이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오산리 기도원이요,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요, 지금 전국에서 650개 교회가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데 다 그것이 그 믿음의 씨앗으로 심겨져서 이루어진 놀라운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기도원에서 영재가 이렇게 해마다 모여서 우리 조용 목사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영재 모든 교회가 오늘 이후로 갑절로 갑절로 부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경험이 기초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비가 이렇게 내리는데 우리들이 기도원까지 올라와서 또 여의도 성전에서 또 전국에 있는 650여 교회에서 모여 예배드리고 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간절한 소망이 있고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어떤 경우에도 부정적인 사람, 불평하는 사람, 원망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함께 일하지 않으십니다. 창세기 1장 1절부터 계시록 20장 끝절까지 하나님 단 한 번도 믿음이 없는 사람하고 일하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 언제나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사람이 좀 부족한 점이 있고 못난 점이 있어도 주님을 향한 믿음 하나 있으면 하나님이 그를 들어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도로 사용하시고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되어서 거룩한 꿈을 품고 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주여, 우리 모두가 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날마다 위대한 역사를 이뤄나가는 주님의 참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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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